안녕하세요. 농산물의 시장 동향과 예측 정보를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입니다. 정부는 구월 이일 국무회의를 통해 올해 공공비축 물량으로 쌀 사십오만 톤, 콩 육만 톤 등의 매입 물량을 최종 확정하고 향후 세부 계획을 수립하여 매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현장 농업인, 업계, 소비자, 전문가 등이 집단 지성을 통해 우리 농업, 농촌이 당면한 농정 현안과 미래 과제에 대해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해 나가기 위한 함께 만드는 케이-농정 협의체를 본격 출범했습니다. 농식품부는 농정 혁신을 실현할 수 있도록 엠지세대와의 직진 토크를 시작으로 모두의 농정온을 본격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구월 양념채소의 시장 동향과 가격 전망을 품목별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건고추입니다. 팔월 화건 도매 가격은 작황 호조로 햇건고추 출하량 증가로 육백 그램 상품 기준 만 삼천칠백 원으로 전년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오년산 생산량은 육만 이천 톤 내외로 전년 대비 소폭 증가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구월 건고추 도매 가격은 육백 그램 상품 기준 만 삼천 원 내외로 전년 대비 하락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양파입니다. 지난 팔월 양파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천구십 원으로 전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오년산 중만생종 양파 입고량은 육십칠만 사천 톤으로 전년 및 평년에 비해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구월 양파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천백 원 내외로 전년 및 평년 대비 하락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신선양파 수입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추석 연휴 도매시장 휴업에 따른 물량 확보 등에 따라 국내산 가격 형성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육년산 양파 재배의 향면적은 만 칠천십칠 헥타르로 전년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마늘의 가격 동향과 전망을 알아봅니다. 팔월 깐마늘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칠천육백팔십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오년산 난지형 마늘 입고량은 전년에 비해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구만 육천 톤 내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깐마늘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칠천육백 원 내외로 전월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육년산 마늘 재배의 향면적은 이만 이천육백구십사 헥타르로 전년 및 평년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파입니다. 팔월 대파 가격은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천칠백삼십 원으로 전년과 비슷하게 형성되었습니다. 구월 대파 출하량은 단순은 감소하지만 출하 면적이 늘면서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구월 대파 도매 가격은 전년 대비 하락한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천육백 원 내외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산지 강원 지역 대파 생육 지연으로 출하가 중순에 집중될 경우 일시적 가격 하락이 예상됩니다. 겨울 대파 재배 면적은 전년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구체적인 농업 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